어느새 네가 내 세상을 가진 걸.
빼고
You make me feel so. 숨을 내쉬고 뱉어 like
탕.
경계를 넘어서 like 내 품에 널 안아 like 다른 생각은 하지마. Yeah. Ooh. I said, I said. Yeah.
오케이 오케이. 완벽하게 카피하신 것 같아요. 진짜로.
얼추 비슷했어?
네.
아니야?
<laughs> 라스트로 한번 보여주시죠.
네, 보여주시죠.
오케이. 기억나는 동작들이 좀 있어가지고.
<laughs> 아니 코는 왜 닦아? 코는 왜 닦아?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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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은데, 좋은데, 좋은데? 좋은데?
오!
야, 잘 버무리는데? 아, 근데 포인트 동작이 다 나왔어요.
아니 이게 많더라고요. 네.
<laughs>
이거랑 이거랑 칵칵칵 이런 게 있었는데.
진짜로.
맞는 것 같아요. 내가 뭘 본 거지?
와.
아,
근데 캐치를 정말 잘하셨다.
네, 진짜로.
그러니까요. 제가 나중에 그러면은 공약을 걸겠습니다.
네. 네.
공약이요?
음을
네.
네.
제대로 한번 출게요.
오!
와.
녹화하셨어요?
네.
대박이다, 여러분.
네.
지금 예준이가 갑자기 심장이 뛰면서 말을 했는데,
네. 음은 좀 욕심이 있나 보다.
우리 플리 여러분들 그때 이제 코피 날 수 있으니까
아.
네.
네, 휴지, 네, 화장지 챙기시고 방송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아.
오, 진짜 지금 기대 엄청 많이 하시고 계시는데?
아니 진짜로 이 웨이브, 특히 지금 이거 생각보다 느낌이 너무 좋아가지고.
근데 진짜 잘할 것 같아요.
네.
네, 그런 것만 뭔가 약간 이렇게 <laughs> 그게 아니고.
그런 것만이요, 뭐요? <laughs> 그런 것만 뭐요? <laughs>